자, 이제 저기 아까 그 체본한 거 좀 주세요. 아니, 체본 해드린 거 지금. 아니, 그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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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림 체본. 자, 이제 체본 쓰기 전에, 예, 간단하게 그 또 조금 홍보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교남연서에 오시면은 누구나 이렇게 그림도 배우고 체본 해드린 겁니다. 이제 다른 영상 찾아보시면 알아요. 그리고 또 아까 그 저기 체크해드린 것 좀 주세요.
그림이요?
아니, 아니, 글씨. 예, 같이 주세요, 같이.
아, 다른 영상 나가니까.
예, 예, 예. 자, 요렇게 이제 지난 시간에 나갔던 진도, 이제 구도가 좀 다르죠. 먼저 보셨던 거랑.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잘못된 부분 간단하게 이제 요령이나 첨삭해드리고요. 또 글씨도 이렇게 써오신 거 굉장히 이건 이제 해석 끝나고 불과 앞에 요만큼 나갔는데 글씨가 굉장히 아주 좋아요. 열심히 하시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글씨도 이제 중요한 부분 꼭 체크해야 될 부분을 이렇게 제가 첨삭을 해드리고 있어요. 그러니까는 회원만 되면은 누구나 글씨와 그림을 함께, 아, 이렇게 그 즐, 즐기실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으니까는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랍니다. 이제 체본 쓰겠습니다. 자, 우리 옆에서 지금 그 영상을 찍고 계신데요. 그전에는 제가 그냥 제 작업실에서 카메라 걸어놓고 찍었는데 그 영상이랑 좀 다르죠. 이거는 바로 그냥 우리 그 모임, 동아리 모임에서 그 하는 진행 과정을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어요. 이제 좀 많이 애쓰시죠. 이렇게. 이런 거는 좀 리듬이 좀 중요해요. 리듬이. 이것도 연결되는 거예요. 이렇게. 실질적으로 여기서 연결되는 거예요. 떨어졌지만은. 특히 이 서화는 그 좀 즐길 때 그 좀 마음가짐이 좀 달라야 된다고 봐요. 근데 요즘 그, 그 방송에 자주 나오는 얘기지만은 그 학부모들 갑질, 교사들 막 괴롭히고, 근데 우리도 그 외부 강의 다니지만은 그런 성향의 사람이 너무 많아요. 아, 왜 체본이었으면 되지 자꾸 쓸데없는 소리 하냐 할 수도 있지만은 그게 현실이에요. 그런데 리듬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리듬. 예. 힘주고 힘 빼고. 그리고 그 특히 행서를 쓸 때는 중요한 거는 리듬과 박자예요. 그게 잘 안 맞으니까 더듬더듬 더듬해서 흐름이 안 나오는 거니까, 그거는 이제 자꾸 하, 저랑 같이 하시다 보면은 이제 하나하나 이렇게 요령을 일러 드리니까 해결될 거라고 봐요. 사실 우리 교남연서예가 대외적으로 그 굉장히 그 그전에는 그냥 몇몇이서 모여가지고 아름아름 이렇게 하다가 뭐 잡지 광고도 내보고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세상 밖으로 나왔는데요. 아직 조금 인지도가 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저희 그 동아리 회원들, 정회원들 또 열심히 또 가서 채널 시청해 주시고 또 홍보도 좀 해주시고 그러면은 조금 빠른 시일 내에 그래도 많이 조금 인지도가 더 생기지 않을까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. 자, 이 자는 이게 그 어자가 많이 나와요. 근데 그 다 써드리는 이유는 모양이 다르잖아요. 앞에서 봤던 거랑. 내가 그 창작을 하고 이럴 때 그 다양성 있게 그 변화를 줘야 된다는 걸 자연스럽게 익히실 수가 있어요. 특히 이제 사자 같은 거 보면은 이게 조금 이제 흐름이 좀 어렵죠. 이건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. 그냥 내려간 다음에 이렇게 하는 수도 있고, 일반적으로 필순에 의해서 써드릴게요. 이렇게 보면 얘가 여기서 이렇게 받아오는 거예요. 아까, 아까 여기 점 하나 빼먹으셨죠? 똑같은 거잖아요. 그죠? 음.
그리고 이 저번 이제 다 거의 다 써가네요. 근데 하기 전에 한마디 해야 될 것 같아. 보통 이제 센터 같은 데 이렇게 다니시잖아요. 일반적으로 유튜브 보고 참고해서 이제 정보 얻고 그러시는 분들. 아이, 이 말하면서 쓰면은 안 되니까 제가 멈췄는데요. 한마디로 못 배워요. 그 선생님 만나서 같이 대화하고 첨삭받고 그래야지 빨리 배웁니다. 이 얘기를 누가 하냐면 유명한 골프 선수 박세리 아시죠? 그분 영상 보면은 그런 얘기 나와요. 혼자 하지 말고 꼭 코치한테 가서 그 프로한테 가서 레슨 받고 어 그러고 골프 치라고. 똑같습니다. 뭐든지. 그리고 시간, 비용, 열정을 바치지 않으면은 이루어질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. 뭐 동사무소, 뭐 문화센터 이런 데서 그 도가 거기 있질 않아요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